합의는 전주로, 갑을간에는 전주로 전속적 합의를 해놨어. 합의인데 전속적이야. 전주에서만 하기로 했어. 근데 슬쩍 병을 끌어들였어. 병 너 책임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병을 끌어들여서 요걸 전주에서 안 내려고 서울에다가 병한테 내는 김에 요걸 끌어서 관련 재판적의 적용을 받으면서 을도 서울에 이제 같이 공동 비교를 해서 냈는데 이게 지금 이런 게 신의칙 위반이라고 얘기했잖아. 관할 관련 재판적이고 다 이해했어? 관련 재판에서 뭐 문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합의관할 요거 전속적 부가적 문제 나오는 거 알아? 그거가 이송하고 연결되는 거 알아? 무슨 문제냐? 봐봐. 근데 이제 그러니까 여기 그런 거와 관련해서 추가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부하는 게 뭐가 있어? 합의관할은 전속적이냐 부가적이냐인데 지금 이제 이 사례는 잊어버리고 A라는 법원의 전속적 합의 때문에 냈어. 전속적 합의에 따라서 냈는데 상대방이 이 A 법원이 불편한 거야. 그래서 B 법원이 더 어떤 심판의 편의를 위해서, 즉 이송은 34조 1항의 이송이 있고 35조의 34조 1항은 관할권을 위배했기 때문에 관할권 없는 법원에 냈기 때문에 법원이 직권으로 이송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34조 1항은 직권으로 이송하는 거니까 이송 당사자가 그것에 불만을 품고 이송을 해달라고 신청을 할 수 있느냐 부분에서 신청권이 있는 게 아니라 직권 발동을 촉구하는 의미에 불과하다라는 게 판례에서 하나 학설과 달리 있어서 이송 신청에 대하여서 안 받아들여졌다고 그래서 뭐 즉시항고를 할 수 있느냐 부분에서 하나 쟁점이 있게 돼. 그제? 한편 35조의 이송은 현저한 손해 또는 지연 등을 피하기 위한 이송이야. 35조의 이송은 잘못 낸 게 아니야. 제대로 냈는데 A라는 법원에 제대로 냈는데 B라는 법원이 더 심판에 적절하다. 즉 A 법원에서 하면 뭔가 손해나 지연 등이 있다. 그때 현저한 손해 등은 사익적인 의미에서의 이유이고 지연이라는 것은 공익적인 의미에서 이유인데 하여튼 그런 이유를 대해서 <clears throat> A라는 법원에 제대로 낸 거지만 B라는 법원이 더 적절하다라고 주장하면서 이송을 신청하는 거야. 이때는 이송 신청이 안 받아들이면 즉시항고할 수 있다. 이송 신청권이 있으니까. 근데 34조 1항은 법원이 직권으로 한다라는 거지 당사자의 이송 신청권까지를 준 건 아니다. 당사자가 이송해달라고 하는 요구는 직권 발동을 촉구하는 의미에 불과하다. 뭐 이런 정도에서의 지금 판례는 보고 있는 거지. 학설은 34조도 1항도 조문상은 직권으로만 표현되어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안 받아들여졌을 때, 신청에 대해서 안 받아들였을 때 신청권이 없다고 할 게 아니라 즉시항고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러니까 학설에 더 좀 우세한 입장이야. 판례와 달리 그 부분에서. 근데 지금 말하려는 거는 B라는 법원에 <clears throat> 이송해달라고 하는 게 이 전속적이라는 것 때문에 A라는 법원에서만 하도록 한 건데 B라는 법원에 이송해달라는 게 그럼 있을 수 있느냐? 상황적으로 있을 수 있느냐? 현저한 손해 또는 지연이라는 것은 충족했다고 하더라도 A라는 법원에 전속적 합의를 한 것이 있는데 합의했다는 건 뭐야? 하여튼 오케이로 사전에 해놨는데 지금 와서 A 법원이 마땅치 않다고 B 법원으로 현저한 손해 또는 지연을 피하기 위한 이송을 해달라고 하는 게 가능하냐? 라는데 전속, 아까 말한 31조의 전속 관할의 경우는 이제 이송의 경우가 전속 관할의 경우에 제대로 된 법원이니까 이송에 있어서
이송할 수 없죠. 35조 단서에 분명히 그 전속관할에 있어서 적용을 배제하고 있어요. 그런데
전속적 합의는 전속 관할이 아니니까 이송을 하려면 할 수는 있다는 거야. 설사 A라는 법원에 전속적 합의가 있더라도, A라는 법원에 전속적 합의가 있더라도 경우에 따라서 그걸 무시하고 B라는 법원으로 이송해달라고 하는 것이 문제 있느냐 부분에서 상관없다라고 보는 거죠. 합의관할에서는 합의의 형태를 어떻게 포착할 거냐가 교과서적인 이론인데 그걸 가지고 사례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합의관할에서는 실제 시험 문제는 뭐가 나오냐면 A, 갑을 간에 합의를 했는데 나중에 그 계쟁물 같은 것을 승계한 병이 등장하면서 그 합의관할의 주관적 범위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자주 나와요. 변호사 시험에도 2012년에 한 번 나왔어요. 그러니까 당사자끼리 합의한 것에 대해서 당사자끼리 말하면은 그게 합의된 건데 승계된 경우에 그 효력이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 채권자 주채무자만 관할 합의했을 때는 보증인은 상관없다. 그럼 보증인은 승계인은 아니죠. 상관없죠. 근데 지명채권 같은 경우는 그 승계인도 이어받아야 돼요. 합의한 걸 이어받아야 돼요. 그죠? 그렇지만 물권적인 것은 합의에 구속되지 않는, 물권적인 뭐 이런 권리는 합의에 구속되지 않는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합의관할에서 그런 거가 계속 물어보는 거죠. 근데 실은 합의관할은 대부분 약관으로 합의하는 거지, 일반적인 돈 빌려주고 개인끼리 할 때 뭐 계약서에 뭐 어디 법원을 합의로 한다 이렇게 나오기는 쉽지 않죠. 전형적인 어떤 계약서에 약관 등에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랬을 때는 약관에 있을 때 어떤 약관 규제에 관한 이런 등에 있어서 법률 등이 적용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다시 또 하나 이제 말했던 것까지 맞아하면 전속적 합의관할은 전속관할 그 자체는 아니니까 현저한 손해 또는 지연을 피하기 위한 이송에 있어서 무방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아예 이송 나온 김에 39조가 이제 즉시항고를, 이송이 안 됐을 때 즉시항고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34조 1항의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가 되는데, 34조 1항 관할 위반에 따른 이송에 있어서 판례가 이것은 직권발동을 촉구하는 의미밖에 없어서 즉시항고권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게 판례이죠. 그래서 이 부분 시험 문제 자주 나오죠. 1993년 12월 6일자 93마 524 전원합의체 결정에서 그렇게 하면서 이제 판례 입장은 그걸 고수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시험 문제가 곧잘 나오죠. 그렇죠? 이송. 요까지 또 질문거리 있으면 해보세요. 지금 관할, 이송 이런 거 쭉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대출금 같은 지명채권 같은 이런 거는 관할 합의의 효력이 특정 승계인에게 미친다는 게 2006년 3월 2일자 2005마 902 결정. 그 판례책에 있는 31면. 그래서 그 관할 합의의 효력이 미치는 그 범위가 시험에, 변호사 시험은 그 초창기 2012년 냈고, 사법시험 마지막 사법시험 때도 나왔고, 모의시험에는 어떤지 정확히 모르는데 그게 하여튼 뭔가 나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34조 1항 관할 위반 이유로 한 이송신청이 안 받아들여졌을 때 즉시항고를 할 수 있느냐의 경우에, 그 경우에 있어서의 아까 설명했던 93마 524 전원합의체 결정 34면에 있는 거, 그게 중요한 판례고, 그 다음에 36면에 있는 판례인 93마 1059 1060도 언급돼서 출제될 만한, 실제 아직은 변호사 시험 자체는 출제 안 됐는데, 아까 말한 이제 전속관할의 경우는 이제 이송 자체도 전속관할의 경우는 전속적 합의관할은 이송하는데 지장 없는데, 아까 말한 거랑 헷갈려 하면 안 되고, 안 되는 게 아까는 전속적 합의된 A법원에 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못마땅해서 B라는, 이게 제대로 낸 건데 B라는 법원에 이송할 수 있느냐 부분서 가능하다. 이건 전속관할이 아니니까 가능하다는 얘기고, 요번은 전속관할로 된 법원에 제대로 냈어요. 전속관할 법원에 제대로 냈어요 했을 때는 이제 아까 같은 상황인데, 여기서 A 법원에 전속관할이 있는데 A에 안 내고 B로 냈어요. 이건 분명히 뭐 34조 1항의 관할권 없는 법원에 낸 거죠. B라는 법원에 냈으니까 전속 관할 법원인 A에 안 내고 B로 냈어요. 그럼 여기서 무슨 그게 하나 필요하냐면 이송의 효과로 관할권 없는 법원 등에 냈기 때문에 이송을 했으면 이송받은 법원이 근데 우리도 아니야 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로 다시 한번 또 이송할 수 있느냐, 또는 반송 다시 돌려보낼 수 있느냐. 요새 형사사건에서 어디하고 어디가 막 이런 거 있어요. 검찰하고 공수처하고, 공수처가 이쪽 이송했다가 다시 돌려보내라고 하고 막 그런 것도 있죠. 뭐 완전 똑같은 건 아닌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사건이 딴 데로 보내졌어요. 우리가 맡을 게 아니다. 예컨대 지금 설명하려는 건 A라는 법원에 내야 되는데 B라는 법원에 냈어요. 그러면 34조 1항이 등장하죠. 직권으로. 특히 이 경우는 이제 전속관할의 경우이기 때문에 전속관할 법원으로 제대로 된 법원으로 이송을 했는데, 보통은 이송을 하면 이송받은 법원은 기속돼서 이제 사건을 해야 돼요. 이송받은 법원이 우리도 아닌데 하더라도 이제 더 이상은 이송으로 조금 속어로 쓰면 뺑뺑이 돌리면 안 돼요. 자기네가 아니더라도 해야 돼요. 근데 전속관할은 이송받은 법원이 우리도 아닌 거예요. 그러면 전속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였었어요? 취지가 반드시 거기로 하도록 했으니까 이게 받은 법원이 우리도 아니면 제대로 된 법원으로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의 문제가 하나 터진 거예요. 어떤 문제인지 알겠어요? 다시요. 일반 법원에서 전속이 아닌 경우라면 받고 나서는 더 이상 뺑뺑이 하지 말고 너희가 설사 아니더라도 그냥 해라. 근데 전속 관할 법원의 경우는 이송받은 법원이 제대로 이제 우리한테 온 게 맞다고 하고 하면 되는 건데 자기네가 봐도 아닌 거예요. 또 자기네도. 그러면 제대로 된 법원을 자기네가 또 한 번 더 보낼 수 있지 않느냐의 생각이 드는데, 전속이라는 것 때문에 반드시 찾아가야 되는 것처럼도 생각될 수 있죠. 있잖아요. 근데 이 이송에 있어서 구속력이라고 그래서 38조에 보면 이송받은 법원은 그 재판에 따라야 되고 다시 반송하거나 재이송하거나 전송할 수 없다라고 딱 되어 있어요. 38조에. 그렇죠? 그 취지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보통 일반적인 관할이라면 설사 니네가한테 잘못 왔어도 이제는 해라. 뺑뺑이 시키지 말고 해라. 결국 어떤 법원이든지 해줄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해라. 근데 전속관할은 어떤 점이 하나 더 추가로 생각해 봐야 돼요. 반드시 그 법원에서 해야 된다라고 정책이랄까 어떤 취지에서 그렇게 세팅해 놓은 건데, 이게 우리가 아니면 제대로 찾아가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 번 찾아왔는데 잘못 찾아왔으면 끝끝내 찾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의 문제 때문에 된 거죠.
근데 전속관할의 하나인 심급관할 위반에 있어서 이제 판례가
그것에 대해서 95년도 5월 15일자 2-13 판례 36명 935 1059 1060 결정은 그 전속관할에 위반해서 나한테 왔더라도 다시 돌려보낼 수 있냐 없냐의 그 기속되는, 이송된 것에 기속되는 것에 대해서 전속관할의 하나인 심급관할의 경우에 있어서의 판례인데, 이송받은 상급심 법원에는 미치지 않지만 하급심 법원, 그러니까 심급관할은 뭐예요? 이게 대법원에서 해야 되는 것으로 해서 보내줘야 되는데 하급심의 입장에서는 상급심 법원으로 미치는 그 이송받은 상급심 법원에는 미치지 않고 다시 돌려보낼 수 있지만 이송받은 법원이 하급심 법원의 경우라면 구속력이 미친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읽어보세요. 일반론으로는 기속력이 생기고 전속관할의 경우도 기속력이 있다예요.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기 쉽죠. 전속관할은 끝끝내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일단은 전속관할 잘못해서 이송된 경우에도 효력이 미치는데 그 가운데 전속관할 가운데 하나인 심급관할을 위반해서 이송한 경우에는 이송을 받은 상급심 법원에는 미치지 않는다. 왜? 상급심 법원에서는 당사자가 사실에 관한 주장 증명의 기회가 박탈되는 불합리가 생기므로 이송을 받은 상급심 법원에는 미치지 않는다. 그러니까 찾아가야 돼요, 그때는. 그런데 한편 하급심은 구속되느냐 보면서 기속력은 이송을 받은 하급심 법원에는 미쳐서 안 된다. 이런 거죠. 한편 그 기속력이 이송받은 하급심 법원에는 미치지 않는다. 사건이 하급심과 상급심 법원 사이에 반복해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불합리가 생기고 심급 구조상 상급법원에서 하급법원으로 보낸 것은 하급심을 구속해야 되는 건데 만약 하급심이 우리 아닌데 하고 다시 보내면 상급심에서 하급심 보냈는데 상급심의 판단을 하급심이 거스르는 이런 결과가 되니까 하급심은 구속받고 상급심은 아니다 라는 전속관할 중에 심급관할의 경우에 그런 판단을 내렸어요. 이해되겠어요? 그런 게 관할에서 중요한 거네. 그래서 이송까지 이야기 쭉 했어요.